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자, 이번 주말입니다. 유럽 축구 리그 끝났다고 해서
<laughs> 그 노래 듣고 싶었어.
<laughs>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자, 별들의 전쟁이죠. 유럽 챔피언스리그가 재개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유럽 주요 리그가 모두 끝마친 시점에서 이제 쉬어야 되는데 빅클럽들은 아직까지 갈 길이 멉니다.
음. 네.
챔피언스리그 들어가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코로나 전국대라 잠정 중단했던 챔피언스리그가 이제야 다시 재개되는 거죠.
음. 네. 무슨 8월에 크리스마스도 아니고 8월에 챔피언스리그가 열리게 됩니다.
<laughs> 네.
개인적으로도 까마득한 오래전 일, 마치 지난 시즌의 일처럼 여겨져요.
맞아요. 진짜로.
기록을 보니까 3월 중순에 이제 중단이 됐던데, 저처럼 엊그제 점심 메뉴도 기억 안 나는 팬들을 위해서 약간 복습을 짧게 가져보고 그 다음에 이제 프리뷰로 진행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에 나온 팀들이 이제 조별리그를 통과한 팀들인데요.
네.
어떤 팀들이 선전했는지 알 수 있죠. H조 1위 발렌시아, 그리고 B조 2위 토트넘이 눈에 띕니다.
네. 네, 두 팀은 이제는 챔스에서 <laughs> 없어진 두 팀이라고 볼 수 있고, 선수로 보면 단연 바이에른 뮌헨 공격수 레반도프스키의 동무대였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16강 1차전까지 7경기에서 무려 11골을 넣었는데요. 2위가 6골을 넣은 메르텐스, 나브리 이런 선수여서 남은 토너먼트에서 침묵하더라도 득점왕이 좀 유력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좀 기록을 보니까 레반도프스키가 이대로 득점왕 수상하면 무려 12시즌 만에 메날두가 아닌 다른 선수가 챔스 득점왕을 타게 되는 거더라고요. 예, 여러모로 의미가 있고 발롱도르는 열렸어야 한다. <laughs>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토너먼트 진행 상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3월에 축구가 잠정 중단되면서 이게 16강을 다 치는 팀도 있어요.
네.
그리고 한 경기만 치는 팀도 있고, 그러니까 라이프치히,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파리 생제르맹, 아탈란타 이 팀들은 이제 1, 2차전을 통해서 8강에 안착한 상태고요.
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디펜딩 챔피언 리버풀을 꺾었고, 라이프치히가 손흥민이 부상으로 빠진 토트넘을 꺾었던 경기 아마도 기억이 나실 것 같습니다.
반면에 레알 마드리드와 맨시티, 리옹 대 유벤투스, 나폴리 대 바르셀로나, 첼시 대 바이에른 뮌헨은 1차전만을 치렀는데요. 유럽 축구연맹에서는 코로나19 감염 위험이 덜한 포르투갈과 독일에서 이제 좀 잔여 경기를 좀 치를 계획인데, 형평성을 고려하여 16강 2차전은 그래도 예정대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즉 1차전 레알 원정에서 맨시티가 이겼잖아요. 이제 그러면 이제 맨시티 8일 새벽 4시에 맨시티 홈에서 2차전을 치르고요. 반면에 이제 바이에른은 이제 바이에른 홈에서 2차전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 경기 그 면면을 봐도 아주 재밌는 4경기가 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돼요.
네, 16강 2차전부터 아주 재밌는 양상 펼쳐지는데요.
네.
2차전을 치러서 이제 8강 티켓을 따낸 팀들은 이제 모이기 시작해요.
네.
중립진 리스본으로 가죠.
<laughs> 리스본으로 와.
여기서 8강, 준결승, 결승까지 모두 소화하는데 기존 홈앤더웨이를 버리고 단판으로 열리기 때문에 사실상 월드컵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예, 홈발, 스쿼드발 없이 그냥 짧은 간격의 경기에서 누가 더 집중하느냐, 누가 더 전력이 짜임새 있느냐, 이거에 따라서 빅이어가 결정이 납니다.
그러니까 재밌을 것 같아. 네.
자, 일단 8강전 너머를 살펴보기에 앞서 당장 주말에 열려 현기증을 나게 만드는 16강 2차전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쿼드 변화부터 좀 알아보죠.
이거 중요해 보여요.
네, 그렇습니다. 유럽 축구연맹에서는 조금 특수성을 고려해서 8월 3일까지 스쿼드를 바꿀 수 있는 그런 기간을 줬는데 변화가 있는 팀인 반면에 변화가 없는 팀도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같은 경우에는 카바니와 메니에가 빠지고 에릭 추포 모팅을 새롭게 추가를 했습니다.
두 선수는 뭐 이적을 결정한 선수도 있고 이적을 할 선수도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죠?
네, 맨시티 같은 경우 뮌헨으로 이적한 사네를 뺐고 라이프치히는 첼시로 이적한 베르너를 제외를 했습니다.
아, 이게 굉장히 공백이 클 것 같은데 라이프치히는,
그러니까요. 아마 라이프치히가 피해가 제일 큰 팀으로 볼 수 있는데 유벤투스는 부상 중인 케디라 대신 수비수 데미랄을 교체 투입한 것도 눈에 띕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16강 2차전 4경기 한번 프리뷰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국 시각으로 8일 열리는 유벤투스와 리옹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전 요약해볼까요?
네, 일단 유벤투스 입장에서는 아주 꼬였던 경기다. 기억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전반 31분에 투사르에게 허용한 골로 결국 0대1로 패배를 합니다. 이때 당시 핵심 미드필더였던 피아니치 폼이 굉장히 안 좋았던 때예요. 과거에 리뷰할 때도 한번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또 운도 따르지 않았습니다. 골대도 한번 맞았고 후반에 페널티 어필 두 번, 예, 했지만 받아들이지 않았고 디발라 골도 무효 처리가 됐습니다.
기억난다.
이때는 또 반대로 리옹이 아주 좋았던 시절이기도 해요. 중원에 있는 3명의 미드필더를 앞세워서 어떤 팀들 상대로 조금 강점을 보일 만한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유벤투스를 꺾은 게 아주 이변은 아니었던 그런 경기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은데 코로나 이후에 양팀 어떤 길을 걸었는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리옹은 한 게 없고, 예, 왜냐하면 프랑스 리그가 일찌감치 4월 말에 종료가 됐잖아요. 그래서 푹 쉬었고, 반면에 유벤투스는 그래도 마지막에 조금 주춤하긴 했지만 리그 9연패에 성공하면서 분위기를 한번 띄웠습니다. 리옹 같은 경우에는 지난 1일이죠. 이제 파리 생제르맹과의 컵대회 결승전을 치렀는데 뭐 어쨌든 승부차기 끝에 패하긴 했지만 정규 시간에 패하지 않았다는 점. 그래도 여전히 리옹은 리옹이구나. 예, 이런 그 느낌을 좀 받았고 반면에 좀 1차전에 결승골을 넣은 투사르가 원소속팀이 헤르타 베를린으로 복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반면에 바르셀로나 이적을 앞둔 피아니치는 뛰거든요. 그래서 그 미드필더에서 조금 차이가 있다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자, 이 경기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유벤투스도 우려 포인트가 없는 건 아닙니다. 재개 이후에 최고의 활약 펼쳤던, 그리고 세리에 A 올해 선수상, 호날두 제치고 디발라가 받았잖아요.
맞아요.
그 디발라가 허벅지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호날두 파트너로 이과인이 나섰을 때와 디발라가 나섰을 때 결국 경기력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아, 이거 못 보네요.
그래서 디발라가 한 역할이 굉장히 큰데 디발라 공백을 어떻게 메울지가 사리 감독의 숙제라고 할 수 있고, 리옹 같은 경우에는 지난 경기에서 결장한 에이스 데파이가 장기 부상 뛰고 이날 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방 능력이 있잖아요, 확실히.
네.
장거리포도 있고 프리킥도 있기 때문에 유벤투스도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반면에 유벤투스가 홈경기라는 점은 크나큰 변수가 될 수 있겠네요.
자, 이 경기 키 플레이어 꼽아주시죠.
아, 이거 안 뽑으려고 요리조리 찾아봤는데 그래도 호날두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네, 호날두가 이제 재개 이후에 득점력이 가장 좋은 여러 명 중에 한 명인데 지난 시즌 대비 리그에서 10골이나 많은 31골을 넣었습니다. 득점력은 아직도 호날두가 갖고 있다. 뭐 난사는 하긴 하지만 그래서 이 경기를 통해서 레반도프스키가 아니고 자신이 챔스 사나이라는 걸 좀 보여주려고 할 것 같습니다.
승부 예측해볼까요?
아, 유벤투스가 승리, 두 골차 이상으로 승리해서 8강 진출을 할 것 같습니다.
저도 유벤투스가 이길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지금 뭐 어쨌든 승부처가 오면은 유베가 주는 힘이 있거든요.
네.
예, 저는 승리해서 8강에 오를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
네.
맨시티와 레알 마드리드 경기입니다. 1차전 요약 한번 해볼까요?
야, 이거 진짜 재밌었습니다.
네.
두 팀이 근데 이름값에 비해서 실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음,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후반 15분 레알 이스코 선제골도 수비 패스 실수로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 레알 홈이었죠.
음, 음,
1차전이. 그럼 이 정도면 이제 맨시티가 무너졌어야 되죠.
음, 음,
선제골을 먹었으면. 근데 하지만 후반 중후반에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음,
제수스가 더브라이너 크로스를 헤더로 넣으면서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렸고요.
음, 음, 음,
스털링이 페널티를 얻으면서 그리고 그 페널티를 더브라이너가 성공시키면서 2대1 역전승을 거둡니다.
음, 음, 음. 펩이 굉장히 좋아했던 기억이 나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왜냐면 이러고 있다가 손 보다가 나중에는 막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모습 보여줬는데 여기서 아니고 쐐기를 막아요, 맨시티가.
<laughs> 어, 음,
후반 막판에 역습 상황 1대1 찬스가 만들어졌는데 이거를 방해하려고 라모스가 팔로 싹 긁죠.
어.
예.
아,
그러면서 다이렉트 퇴장을 당하면서 2차전에 뛸 수 없는, 그래서 맨시티 입장에선 최고의 하루, 레알 입장에선 최악의 하루가 됐던 1차전입니다.
맞아요. 자, 코로나 이후 양팀 좀 차이가 있었죠.
네, 레알은 당시만 해도 2위로 그 리그가 중단이 됐었는데 재개 이후로는 역전에 성공해서 결국 우승까지 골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지단이 참 놀라워요.
대단합니다.
네.
집중을 엄청나게 했고 리그 11경기에서 10승 1무를 쓸어 담으면서 우승에 성공했습니다.
음,
최전방의 벤제마부터 골키퍼 쿠르투아까지 각 포지션별 주축 선수들이 부상 없이 대단히 좋은 컨디션 보이고 있고, 몇 달간 쉬었던 아센시오도 돌아왔고 선발 라인업 이건 뭐 명단이건 베일이나 하메스는 빼도 티가 안 날 정도의 그런 스쿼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맞아요. 음, 음, 음,
맨시티는 비록 FA컵 우승 실패했지만 리그를 5연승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음, 음, 음,
뭐 아구에로가 있는 것처럼 경기당 4골씩 5골씩 그렇게 박아 넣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라모스가 빠지는 그 레알과 달리 맨시티는 뭐 레프트백 멘디 정도가 아마 결정할 것 같은데 맨시티 역시 스쿼드 상태가 좋다.
맨시티는 최고의 소식이 있었죠. 어쨌든 카스 승소를 통해서 예, 유럽 챔피언스리그를 뛸 수 있다고 했던 게 아마 코로나 이후에서 맨시티가 받았던 최고의 소식이 아닐까 싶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동기부여가 된 상태입니다.
네, 이 경기 전망 한번 해볼까요?
일단은 맨시티 1차전 포인트를 정리를 해보면 좀 다름이라고 좀 하고 싶은데요. 예, 과르디올라 감독하면 떠오르는 게 골키퍼부터 시작되는 빌드업.
그렇죠.
예, 구자철도 본인의 유튜브에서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음, 음, 음,
과르디올라는 빌드업에 굉장히 집착한다. 거기가 안 되면은 어떻게든지 그거 만들려고 하고 앞에는 알아서 해라, 공격수들은 그렇게 얘기한다는데, 근데 이날 1차전을 돌아보면 레알 상대로 쫄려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좀 변화를 줘서 깜짝 그 승리를 거두려고 그런 건지 좀 내려섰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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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밑으로 내려서서 역습으로 더브라이너를 사실상 거의 2선 공격수까지 끌어올리면서 역습으로 좀 성공을 거뒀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이 효과를 본 만큼 1차전과 비슷하게 2차전은 나설 것 같아요.
음, 음,
레알 같은 경우에는 그 올라가려면 2대0 이상의 승리가 필요한데, 반면에 레알 지단 감독 특성이 좀 느긋하잖아요.
그렇죠. 네.
이 감독이.
음,
웬만해서 포커페이스 풀지 않고 좀 느긋하게 하는 만큼 그냥 그 본인의 성격 그리고 팀이 지금까지 가장 잘하던 대로 막 무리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이 감독 같은 경우. 뭐 벤제마 옆에 뭐 다른 요비치를 세워서 투톱을 내세워서 뚝배기를 이용한다?
음, 음, 아,
그런 것보다는 근데 미드필더 4명 두고 카세미로, 모드리치, 크로스 두고 그리고 벤제마한테 골 맡기고 전반에 한 골, 후반에 한 골, 2대0 되면 우리가 올라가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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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경기를 좀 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1차전과 좀 비슷한 양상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지단 감독이 아무래도 토너먼트에 강했으니까 예, 이 부분도 네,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습니다. 예, 그것도 포인트네요. 네.
자, 키 플레이어 꼽아주시죠.
일단 벤제마를 뽑고 싶은데요. 레알은 재개 이후에 벤제마와 라모스의 페널티에 다분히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단 감독은 아니라고 했었죠.
<laughs> 근데 횟수를 보면 맞아요. <laughs> 일단은 벤제마는 라리가 올해의 선수 넘볼 정도로 폼이 굉장히 좋고,
응. 아, 벤제마는 볼수록 잘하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원래 겁나 잘했어.
어.
예전에 18살 때인가 맨유 챔스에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맨유 혼자 약간 예.
그때 그거 있잖아요. 그 가격으로는 귀밖에 못 산다.
아, 기억하고 산다.
어, 어, 어.
맨유를 받았던 기억도 나는데 그런 선수가 호날두 밑에 있으니까 안 보였던 거예요.
음,
사실 이 정도 선수였고, 그 맨시티 수비진이 평상시에는 괜찮아 보이는데 중요한 경기 때 종종 조금 좀 실수를 하거든요.
음, 음.
과거 지난 시즌 아마 8강에서도 토트넘한테도 다 실점하면서 좀 무너진 그런 케이스도 있었고, 손흥민도 잘했고 맨시티 수비도 좀 무너진 그런 경기를 기억하는데, 벤제마가 오히려 좀 빈틈을 노릴 수도 있다고 봅니다.
손흥민이 잘했죠. 네, 맞아요. 무너졌었어요. 음,
그리고 밀리탕도 좀 주목해야 돼요.
음,
라모스 자리에 메울 선수는 밀리탕밖에 없고 밀리탕이랑 바란 이런 센터백 조합으로 나설 텐데, 아무리 그 맨시티가 아구에로가 없다 그래도 제수스가 많이 돌아다니면서 되게 귀찮게 하거든요.
음,
스털링도 그렇고.
음, 음, 음.
그래서 이 선수들이 챔스 이런 뭐 16강 2차전과 같은 무대에서 얼마나 버텨주느냐가 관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승부 예측 해볼게요.
저는 팽팽한 접전 한 1대1 되게 골이 안 나오는 그런 경기를 통해서 맨시티가 올라갈 것 같습니다.
맨시티가 항상 고비를 넘지 못했고 과르디올라가 항상 고비를 넘지 못했는데 레알 마드리드와 지단은 이럴 때마다 넘었다.
네. <laughs> 네.
나는 이 징크스 혹은 이런 양상이 쉽게 바뀐다고 안 봐요. 레알 마드리드가 2대0 이상 승리를 거둬서 레알 마드리드가 올라간다고 걸겠습니다.
네. 맨시티 홈에서
벵거 감독과 나는 정반대로 가겠다.
<laughs> 이 경기 한번 보시는 걸로 하고요.
네.
바로 이어서 창 기자가 준비한 바이에른 뮌헨 대 첼시전 1차전 요약부터 해주시죠.
바이에른이 완승을 거뒀습니다. 전반 0대 0으로 끝났어요.
이거 뭐 봐야 돼 이거? 네.
근데 후반 시작과 함께 세르주 나브리가 펄펄 날았는데요.
네.
후반 6분과 9분, 3분 만에 연속골을 넣으면서 경기 사실 끝났고요.
네.
31분이었죠. 알폰소 데이비스랑 레반도프스키가 이제 환상적인 골을 만들면서 3대0 완승.
네.
첼시는 뭐 후반 38분 마르코스 알론조가 퇴장당한 악재까지 겹쳤거든요. 이 모든 게 첼시 홈에서 벌어졌다는 거.
네.
이게 포인트입니다.
코로나 이후는 어땠나요?
자, 바이에른 뮌헨은 진짜 와, 이보다 더 완벽할 수 없을 정도로
나는 좀 징그러워. 네.
리그 재개 후에 치러진 12경기에서 다 이겼어요. 34득점 올렸고요.
네.
실점은 9골밖에 안 돼요. 초반에 좀 안 좋았잖아요.
네.
근데 이후 이제 플릭 감독 오고 나서 여유 있게 리그 우승 차지했고요. DFB 포칼도 이제 결승까지 올랐고요.
우승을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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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승을 했고요. 예. 첼시는 이제 시즌 막판에 좀 흔들리는 모습이었는데 재개 후에 8승 4패입니다. 리그에서 가까스로 4위를 차지하면서 이제 챔스행 티켓 거머쥐었지만 아쉽게 FA컵 우승 놓친 거는 좀 첼시 입장에서는 아쉬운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이 경기 어떻게 될까요?
일단 이 3대 0이라는 스코어가 이 경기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건데 첼시 입장에서는 뭐 어쨌든 뭐 마지막인데 2판 4판으로 나와야죠. 근데 이럴수록 바이에른의 제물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바이에른은 앞서도 저희가 언급했지만 정말 가공할 공격력. 근데 게다가 지금 첼시는 골문이 불안한 상태인데다가 설상가상으로 지금 풀리식 못 나오죠.
네.
조르지뇨 못 나오죠. 캉테 못 나오죠.
아스필리쿠에타도 아마 조금 힘들다는 예측도 있습니다.
네. 핵심 자원들이 뛸 수가 없어요. 근데 바이에른 뮌헨은 파바르 정도 제외하고는 다 뛸 수 있거든요.
네.
저는 이 경기 고민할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 예.
파바르 대체가 킴미예요? <laughs> 키 플레이어 누굴까요?
레반도프스키 한번 뽑겠습니다. 야, 좀 앞서 설명했었죠. 챔스에서 11골 넣었다고 하는데 이 폭발적인 득점력이 어디까지 갈 것인지 좀 지켜봐야 되고요.
네. 네.
첼시가 공격적으로 나서는데 레반도프스키가 있단 말이에요. 골을 넣지 않아도 진짜 성가실 수밖에 없어요. 라인을 올릴 수가 없어. 예, 그렇기 때문에 레반도프스키는 그냥 서 있기만 해도 키 플레이어일 수밖에 없고 첼시는 이제 풀리식이 빠지잖아요.
네.
마운트가 좀 해줘야 돼요.
마운트.
예, 마운트 쪽에 한번 좀 집중해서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측을 한번 해주시죠.
바이에른 뮌헨
그래도 1차전 이겼어도?
홈이잖아요.
네.
바이에른은 연승 가도가 어마어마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 저도 바이에른 뮌헨인데 바이에른 뮌헨이 안 봐줄 것 같아요. 8강, 왜냐면 이게 8강도 봐야 되잖아요. 스케줄이 4일, 5일 간격이 있기 때문에 안 봐주고 그냥 이기면서 8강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경기 바르셀로나 대 나폴리 경기 1차전 요약부터 해주시죠.
나폴리가 잘했어요. 그죠?
네.
전반 뭐 당연히 바르셀로나랑 하는 팀들 다 똑같지만 점유율 내줬지만 수비 좋았고요. 그다음에 오히려 효율적 역습 펼치면서 선제골 넣었습니다.
맞습니다.
전반 30분이었죠. 메르텐스가 감아차기.
환상적인 선제골을 넣었었는데 바르셀로나는 이제 후반 12분이었죠. 세메도의 침투에 의한 땅볼 크로스를 그리즈만이 마무리하면서 동점골을 넣었는데 나폴리는 이제 좋은 경기라고도 아쉽게 무승부로 마무리한 게 좀 아쉬울 것 같고요. 바르셀로나는 부스케츠가 경고 누적으로 빠지고 비달이 퇴장으로 이번 경기 뛰지 못한다는 악재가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로는 바르셀로나가 조금 안 좋았던 것 같은데 어땠나요?
조금보다는 더 많이 안 좋았어요. 예, 7승 3무 1패에 머물렀는데요. 그러면서 레알의 리그 우승을 내줬고요.
네.
세티엔 감독에 대한 불신이 굉장히 이 사이에 더 커졌어요. 여기에 또 구단 내부적으로는 아르투르 트레이드 과정에서 좀 내부 잡음이 좀 발생했고요. 다만 바르셀로나 입장에서는 메시는 여전한 모습 보였고 그리즈만이 조금 살아났다는 거 여기 좀 위안이고요. 나폴리는 이제 8승 3무 3패로 리그 7위로 마무리했는데 당초에 이제 시즌 전 기대만큼은 아니지만 어쨌든 안첼로티의 가투소 감독이 돌아오고 나서 나름 상승세를 보이면서 마무리를 했다는 건 위안거리가 될 것 같아요.
전망해 주시죠.
말씀드린 대로 바르셀로나가 이제 시즌 막판 경기력이 좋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세티엔 감독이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뭐 3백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일단 UEFA 전망을 보면 4백이 유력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사실 어떤 전술을 짜느냐도 중요하지만 이 전술이 메시를 만족시키느냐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laughs> 네.
예, 여기에 또 중원핵인 부스케츠마저 빠지기 때문에 세티엔 감독의 고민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고요. 나폴리 1차전에서 메시를 굉장히 잘 막았거든요. 요 카드를 그대로 돌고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또 먹히느냐가 아마 이번 경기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야, 가투소 감독이 그랬죠. 자기가 뭐 몇십 킬로만 빼면 메시 막을 수 있다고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laughs> 안정환도 살 빼면 잘생겨진다는 똑같은 거지 뭐.
<laughs> 키플레이어 뽑아주시죠.
그리즈만.
그리즈만, 네.
메시는 상수예요. 근데 변수는 그리즈만. 그러니까 그리즈만 후반기 전술 변화 이후 좀 살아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 흐름이 유지된다면 견고한 나폴리도 좀 넘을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1차전에서 바르셀로나가 고전했던 이유, 나폴리가 잘 막았던 이유는 결국에는 바르셀로나가 메시에 의존을 했기 때문인데 이걸 나눠 가진다면 그렇다면 훨씬 더 편하게 경기를 할 수 있고요.
네.
나폴리는 어쨌든 상대가 허리가 약해졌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맞짱을 떠줄 선수가 필요한데 파비안의 역할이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
일단 1차전과 달리 수아레스도 아마 이제 복귀하는, 예, 그것도 아마 변수가 될 것 같다, 예, 합니다.
이 경기 가능하죠. 예. 그렇습니다. 예.
이제 승부 예측 해주시죠.
저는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
네, 어쨌든 바르셀로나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저는 코로나가 바르셀로나한테 되게 좀 이득으로 좀 다가왔다고 생각해요. 만약 그때 2차전 바로 치렀으면 이별이 일어날 수도 있고, 또 이번에도 중립 지역에서 치렀으면 저는 그냥 나폴리 쪽으로 가려고 했지만 깜누라면 그래도 바르셀로나가 잡는 그림이 좀 그려집니다. 이제 챔스가 좀 특수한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대진 추첨이 일단 없습니다.
맞아요. 예.
이미 대진 다 나왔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네, 맨시티 레알전 승자는 8강에서 리옹 유벤투스 승자와 붙습니다. 그래서 유벤투스와 레알이 올라간다면 호날두 더비가 챔피언스리그에 성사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전처럼 대진 추첨을 할 때면 붙나 안 붙나 이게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미 스케줄이 다 짜여 있어요. 그래서 올라가면 상대팀이 어디까지 올라오는지 보기 때문에 그것도 보는 좀 묘미가 될 것 같습니다.
대망의 결승전은 8월 24일 리스본에서 열립니다. 네, 국내 팬들에게 조금 안타깝게도 월요일 새벽 4시에 <laughs> 열립니다. 그래서 아마 이날 휴가를 내거나 <laughs> 네, 아니면 조금 좀 졸린 상태로 하루를 보내게 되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볼만찬은 이제 챔피언스리그 끝까지 팔로우 할 테니까요.
네.
매경기 이제 뭐 프리뷰, 리뷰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